우리가 2002년도 월드컵이 열렸을 때에 그 당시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참 많을 겁니다. 굉장히 드라마틱한 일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때 이제 우리나라 대표팀을 감독하셨던 분이 이제 히딩크 감독이었는데 정말 선수들을 강하게 조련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시합을 앞두고 이제 중간마다 그분이 감독을 맡고 중간마다 평가전을 치렀죠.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고 또 세계의 벽은 어느 정도인지 정탐하는 의미의 평가전을 치렀습니다. 2001년도 한 해 전이죠. 5월 30일 날 프랑스와 경기를 했는데 결과는 5대0 우리가 졌죠. 그리고 그해 8월 15일 날 또 체코와 경기를 했습니다. 5대0으로 졌습니다. 그래서 히딩크 감독 별명이 5대0이었습니다. 언론의 비난은 빗발쳤고요. 국민이 대표팀을 바라보는 시선은 싸늘했습니다. 그렇게 탐색전들이 끝나고 월드컵이 거의 다가왔을 때 히딩크 감독이 놀라운 선언을 합니다. 언론에 나와서 선언을 하기를 한국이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것이다. 사실 5대0 감독의 말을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3대0으로 지면 깜짝 놀랄까? 그리고 이제 최종 평가전이 바로 전달에 몇 차례 열렸습니다. 본 게임이 이제 월드컵 본선이 시작되기 전에 근데 그 사이에 정말 히딩크 감독이 한국팀을 겁없는 팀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진짜 강한 팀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선수들이 자신을 그렇게 믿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그 실전을 앞두고 마지막 평가전을 했는데 정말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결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스코틀랜드와 경기를 해서 4대 0으로 이겼어요. 그리고 잉글랜드, 그 축구 종주국이죠. 그 잉글랜드와 1대 1로 비겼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세계 최고였던, 최강이었던 프랑스와의 경기에서 아깝게 3대 2로 졌어요. 이길 뻔했어요. 우리가. 역전패 당했죠. 3대 2로. 세계가 깜짝 놀랐죠. 자, 잉글랜드와 한국의 경기 보고 갑니다. 제주에서 있었던 경기거든요. 서귀포 월드컵 경기장에서 5월 30일 날, 제 기억으로는 5월 31일인가 아마 2002년도에 열렸던 경기입니다. 정말 월드컵이 시작되자마자 진짜 축구 변방국이었던 한국은 두려울 것이 없는 팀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이 평가전이 진짜 선수들에게 자신감을 가져다 줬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광야로 인도하시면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이스라엘이 얼마나 놀라운 공동체인지를 깨닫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친히 함께 하시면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면서 하나님이 함께 할 때 어떤 역사들이 일어나는가를 그들이 경험하게 하시면서 그 하나님이 함께 하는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공동체인지를 깨닫길 원하셨죠. 그리고 그것들을 정탐 가서 확인하라고 정탐을 보낸 겁니다. 가서 그 위대한 적들을 바라보면서, 그 어마어마한 적들을 바라보면서 이 강한 대적들이 차지하고 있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민족인지를 확인하라고 보냈는데, 오히려 그들은 거꾸로 가서 굉장히 부정적인 자의식을 가지고 자신감을 상실하고 그리고 돌아왔죠. 하나님 굉장히 실망하셨어요. 그리고 진노하셨습니다. 사실 정탐은 본격적인 싸움이 아닌 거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는 싸움이 진짜 싸움인 거예요. 이제 하나님은 정탐꾼이 아닌 전사로서 그 땅에 들어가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그곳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이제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될 때니 강하고 담대하라. 여러분, 우리의 신앙 삶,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삶은 탐색전이 아니잖아요. 전쟁이에요. 본선이란 말이에요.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적어도 오늘 이전까지 내가 살아온 삶을 평가전이라고 생각했다면 앞으로 내가 살아야 할 삶은요, 여러분, 우리가 본선이라고 생각하고 뛰어야 되는 거예요. 그 경기장에 우리를 내보내시면서 주님 말씀하시는 것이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는 보통 팀이 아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무엇에 대해서 강하고 무엇에 대해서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몇 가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상황에 대해 강하고 담대하라. 특별히 절망적인 상황에 대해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절망적인 보고를 했어요. 게다가 하나님은 그 보고에 동조하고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는 백성들을 향해 진노하시면서 내가 출애굽한 모든 백성들을 광야에서 죽이겠다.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 선언을 해버리셨어요. 얼마나 절망스럽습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고 여기까지 왔는데 더 절망스러운 건 위대한 영웅, 민족의 지도자 모세가 죽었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 이렇게 시작하지요. 이 가나안을 점령하는 이야기가 담겨있는 이 책의 첫 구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주님의 종 모세가 죽은 뒤에. 주님의 종 모세가 죽은 뒤에. 모세가 누굽니까? 출애굽의 영웅, 홍해, 시내산, 광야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나타냈던 능력의 사자였고 민족의 영웅이었어요. 모세를 바라보기만 해도 가슴이 뛰고 담대해지고 그런 민족적 지도자. 그런데 모세가 죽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절망적이었겠습니까? 이 절망적인 상황에 대해 백성들은 할 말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여러분, 상황이 절망적이면요, 할 말이 많아집니다. 그 상황에 대해 토론도 해야 되고, 그 상황에 대해 비관적인 이야기도 많이 해야 되고, 원망도 해야 되고, 이젠 죽었다는 이야기들, 부정적인 얘기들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참 많은 이야기들을 해야 됩니다. 우리도 인생살이 하면서요, 절망적인 상황 때는 할 말이 많아집니다. 남의 핑계도 대야 되고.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의 죽음에 대해 할 말이 없으세요. 말 안 하십니다. 모세가 죽었다 이거예요. 오늘 성경도 주님의 종 모세가 죽은 뒤에 딱 그걸로 끝내버려요. 그냥 죽었다는 거예요. 모세는 죽었고 너희들은 갈 길을 가라. 그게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모세가 죽었다는 데 대해서, 절망적인 상황들에 대해서 호들갑 떨지 말라는 겁니다. 그 상황이 너희를 이끌어가지 못하도록 하라는 겁니다. 나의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스라엘 자손 곧 모든 백성과 함께 일어나 요단강을 건너 내가 그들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모세가 죽었으니 오히려 너는 일어나서 너희 갈 길을 가라. 내가 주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모세가 죽었다고 변한 건 없다. 하나님의 비전과 약속 변함없다. 그것을 붙들고 앞으로 나아가라는 겁니다. 영적인 강함과 영적인 담대함이란 절망적인 상황에 대해 담대한 것을 말합니다. 그 상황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비전을 따르는 겁니다. 이게 강함이고 이게 담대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히려 그 비전을 더 구체적으로 확신시켜 주세요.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 큰 강인 유브라테스 강에서부터 헷사람의 땅을 지나 서쪽의 지중해까지 모두 너희의 영토가 될 것이다. 얼마나 확실하고 더 자세하게 그들에게 비전을 주십니까? 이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것이라 선언했던 이 히딩크 감독이요, 16강에 진출한 다음에 한국 축구가 역사상 처음으로 월드컵에서 16강에 올라갔거든요. 야, 그것만 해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겁니다. 그런데 인터뷰를 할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아직도 배고프다 그랬어요. 나는 아직도 배고프다. 내가 기대하는 건 여기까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나는 더 이상을 바라보고 있다. 이 팀은 더 놀라운 일을 해낼 수 있는 그런 팀이다. 더 구체적으로 제시했어요.
그 배고픔에 대한 선언이 선수들에게 동기부여가 됐죠. 그래서 4강까지 그냥 간 거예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 시대에 제가 살아있을 때 한국 축구가 4강을 갔다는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제 이후에 태어나는 세대들도 못 볼 수도 있어요. 저 이전 세대도 못 봤고. 여러분, 우리는 이 어그러진 세상과 싸워서 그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 절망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볼 수 없을 것 같은 세상적인 강한 풍조들, 그것과 맞서기에는 너무나 연약한 무기력한 내 자신 때문에 절망적인 상황을 바라보면서 마음이 무너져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주님은 그 절망적인 상황을 바라보지 말라. 하나님의 비전과 약속을 다시 붙들라. 확실하게 붙들라. 이게 진짜 강하고 담대한 거예요. 상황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과 약속을 따르는 것. 이게 강하고 담대한 겁니다. 두 번째로 대적에 대해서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대적을 보면 약해지고 하나님을 보면 강해지잖아요. 대적에 대해서 강하고 담대하라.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죠. 애굽 군대를 수장시켜버리고 아말렉 군대를 물리쳤던 강한 용사, 민족의 지도자 모세를 잃고 그 눈앞의 대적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여호수아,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실 때는 그 마음이 많이 약해져 있다는 거거든요. 새로운 리더가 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대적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수아는요, 야전사령관이었어요. 항상 그가 앞서서 싸웠습니다. 그리고 승리했어요. 그러나 그때는 위대한 능력의 지팡이를 쥐고 진두지휘하고 위대한 손을 들어 기도하는 모세가 있었어요. 자기는 팔로워였어요. 리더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나가서 싸우라면 싸우고 어떻게 하라면 그렇게 했으면 됐어요. 그러면 승리가 자기에게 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 모세가 이제 사라졌어요. 자기가 리더가 됐어요. 그 리더로서 적을 대적해야 되는 거죠. 이거 두렵습니다. 여러분, 리더와 팔로워는 상황을 바라보는 마음이 달라집니다. 달라져요. 상대에 대한 마음도 달라질 수 있어요.
정탐 때 보았던 대적들이 그때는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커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 삶 속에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어느 때는 그 대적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였는데, 능히 이겨 승리할 것처럼 보였는데 어느 때는 너무 커 보여요. 그게 싸우면 질 것 같아. 그럴 때가 있어요. 제가 부교역자 시절에 대학부를 섬겼었어요. 근데 대학부를 섬길 때 전 이제 그 대학부의 협동사역자로 섬겼는데, 그때 그 main pastor가 지난 20주년 기념 부흥회를 와서 했던 유진소 목사님이 main pastor였어요. 근데 그 목사님 워낙 탁월했어요. 그래서 사역을 굉장히 잘했고요. 메시지가 워낙 탁월하고 영적 능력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대학부가 놀라운 부흥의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대학부 예배가 막 정말 뜨겁고요. 그리고 새신자들이 막 몰려오고, 그 다음에 애들이 회심을 하고 인생을 헌신하고, 막 집회할 때는 영적인 능력과 은사가 나타나고, 그때 애들 마음 가운데는 어떤 대적도 다 물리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들 다 가지고 있었어요. 어떤 역사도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은, 저 자신도 마찬가지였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발령이 다른 데로 나서 그 유 목사님이 다른 부서로 가고 제가 갑작스럽게 리더가 된 거예요. 와, 그러고 나니까 영적인 대적들이 왜 이렇게 커 보이는지, 그리고 제 자신이 얼마나 작아 보이는지, 너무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감당해 나가냐 말이에요. 제 능력이 한없이 부족해 보이고요. 저를 바라보고 있는 아이들의 시선이 너무 두려운 거예요. 어휴. 여러분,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이 만약에 모세였어요. 모세가 담임을 하다가 은퇴하셨어. 그 다음 후임 목사님 어떻게 했어요? 모세 다음으로 오는 사람. 이건 뭐 진짜 자신감 확 떨어지죠. 그렇죠? 워낙 여러분들이 모세를 담임으로 안 모셔봐가지고 반응이 없으시군요. 아마 그 다음은 목회하기 힘들 겁니다. 전 여호수아의 심정을 100% 이해합니다. 제가 언제 똑같이 그걸 겪었냐면 제주도에 와서 담임 목회를 시작할 때도 똑같은 마음이었어요. 부교역자 하다가 제주도 와서 21년 전에 개척을 했는데 그런 마음이죠. 영적 대적이 굉장히 커 보이고 제 자신이 약해 보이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기도하는데 그때 하나님이 기도하는 중에 제게 하셨던 말씀이 고린도서 12장 9절이었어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네가 약하기 때문에 내가 강력하게 역사하겠다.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는 날 동안 아무도 너의 앞길을 가로막지 못할 것이다. 내가 모세와 함께하였던 것 같이 너와 함께하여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겠다. 굳세고 용감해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을 이 백성에게 유산으로 물려줄 사람이 바로 너다. 할렐루야. 얼마나 용기를 얻었겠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모세와 함께 했기 때문에 그가 위대했던 것이다. 내가 너와도 함께하면서 위대한 승리를 거두게 할 것이고, 모세가 이루지 못한 과업, 내 비전의 완성은 내가 너를 통해 이룰 것이다. 그러니 온전히 나와 동행하라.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나는 한없이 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는 한없이 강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강함과 담대함이란 대적들에 대해서 담대한 겁니다. 그 대적들을 바라보는 내가 내 감정이나 내 생각이나 내 판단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따르는 것, 이게 영적인 강함과 담대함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한없이 나약해져 있는 대적을 바라보면서 위축되어 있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떠나지 않을 것이다. 너를 통해 내 약속을, 비전을 이룰 것이다. 이 음성을 듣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세상의 유혹, 세상의 풍조, 세상에 대해서 담대하라고 말하는 겁니다. 강하고 담대한 믿음은 무엇이냐? 말씀을 붙드는 믿음이에요. 여러분, 세상이 굉장히 강해 보이죠? 세상의 가치, 세상 사람, 세상의 판단, 세상의 말들, 세상의 유혹, 굉장히 강해 보일 때 말씀을 딱 붙들 수 있는 게 용기예요. 이게 강함이에요. 오늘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크게 용기를 내어 모세가 너에게 지시한 율법을 지키라. 너는 크게 용기를 내서 말씀을 붙들라 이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붙드는 게 용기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강해 보일 때는요, 말씀을 붙들기가 쉽지 않거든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 신앙 경험을 한번 돌아볼까요? 내가 연약할 때는 세상 소리가 크게 들립니다. 내가 영적으로 연약할 때는 세상 소리가 그렇게 크게 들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군대를 향해 조롱하는 소리, 부정적인 소리들 크게 들려요. 아니, 어떻게 보면 내 내면에서 그 소리가 들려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탐할 때 어느 누구도 가나안 사람들이요, 그들에 대해서 니들은 메뚜기야 한 적이 없어요. 자기들 스스로가 내가 메뚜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약해져 있는 거예요. 이게 내가 약할 때는 세상 소리가 그렇게 크게 들리고 내 내면의 소리가 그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강한 세상에 내가 살아남는 길은 타협하는 것이고 세상 풍조를 따르는 거고 굴복하는 거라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내가 영적으로 강하고 담대할 때는 세상 소리가 안 들려요. 아니, 들려도 따르지 않습니다. 말씀이 나를 붙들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크게 들려요. 말씀이 힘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한번 보세요. 금식하시고 40일 금식하실 때 육신이 굉장히 약해져 있었어요. 그때 사탄이 찾아와서 유혹하잖아요. 세상의 모든 것들을 보여주면서 내게 절하라, 모든 것을 주겠다 속삭입니다. 그리고 너의 신적인 능력을 사용해서 네 욕망을 채우고 영웅이 되라, 그렇게 유혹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영적으로 강하셨어요. 육적으로는 약하셨지만 영적으로는 굉장히 강하셨어요. 말씀에 붙들려 있었지요. 그래서 모든 것을 말씀으로 이깁니다. 기록되었으되 말씀으로 다 이기잖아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시면서 너는 크게 용기를 내어 내 종 모세가 너에게 지시한 모든 율법을 다 지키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해라. 그러면 네가 어디를 가든지 성공할 것이다. 이 율법책의 말씀을 늘 듣고 율법책에 쓰여진 대로 모든 것을 성심껏 실천하여라. 그리하면 네가 가는 길이 순조로울 것이다. 세상의 힘과 유혹이 강할수록 말씀을 따름에 있어 용기를 내셔야 합니다. 강하고 담대하셔야 돼요. 왜 우리가 온전히 말씀을 못 따릅니까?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두려워하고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하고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세상 풍조와 세상의 지식이 더 가치 있어 보이고 매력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게 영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영적 나약함의 결과들이고 이것들은 결국은 영적인 비겁함으로 나타나는 거죠. 영적인 용사들은요, 말씀을 따르는데 용사가 돼야 됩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말씀을 따르는데 용사가 돼야 됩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말씀을 따르는데 용사가 됩시다. 우리 서로 좀 아멘, 아멘. 선악의 유일한 기준도 말씀이고요, 선택과 결단의 유일한 기준도 말씀인 것입니다. 내가 승리할 수 있게 하는 확신도 말씀으로부터 나오고 세상과 싸울 무기도 말씀을 통해 나오는 겁니다. 강한 용사로 살아가기 원한다면, 담대한 용사로 살기 원한다면 우리는 말씀을 따르는 데 용기를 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강함과 담대함이란 세상 가치와 풍조에 대한 담대함이고 세상 가치 풍조를 따르지 않고 말씀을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월드컵 당시에 선수들은 히딩크라고 하는 명장의 지시를 그대로 따라 경기를 했습니다. 최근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팀이 또 있죠. 베트남. 박항서 감독. 베트남을요, 동남아 최고의 팀으로 만들어 놨어요. 이제 겁없이 세계를 두드리고 있어요. 이 박항서 감독의 지시대로 했더니 그 팀이 강해졌어요. 주님의 지시대로 하면, 말씀대로 하면 우리는 강팀입니다. 아멘. 자, 우리 교회 공동체는 어떤 팀입니까? 성도님들, 여러분 어떤 선수들입니까? 목사님, 저는요 세상에서 5대 빵으로 졌어요. 그럴 수 있죠. 옛날에 5대 빵으로 졌을 수 있어요. 그건 평가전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옛날 건 다 평가전이라고 생각하세요. 어떡하겠어요? 그렇게 생각해야지. 예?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앞으로 살아가야 할 인생이 본선입니다. 본 게임이에요. 과거에 5대 빵으로 졌어도 지금 내가 말씀 안에 굳건히 서 있으면 우리는 세상을 뒤집어 놓을 팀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패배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절망적인 상황을 따르지 말고 약속과 비전을 따르라. 적에 대한 두려움, 감정, 그 생각들을 따르지 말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따르라. 그럴듯하고 힘있어 보이는 세상의 유혹과 풍조를 따르지 말고 오직 말씀을 따르라.
하나님께서 올해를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그 약속들을 온전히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